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이렇게 둘러보시면 아직 꽃도 안 피고 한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이곳이 제가 임시로 하우스를 만들어서 꽃들을 보관했던 곳인데, 오늘 제가 이곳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비닐도 벗기고 저기 저렇게 치우지 않은 비닐가 그냥 있지요. 혹 몰라서 저 뒤에 눌러서 보관했다가 다시 또 쳐야 되는 상황이 오면 치려고요. 이렇게 비닐을 지탱해줬던 이 기둥도 제가 치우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 꽃밭에는 많은 꽃들이 이제 개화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 디네마가 이렇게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있고요. 햇빛이 너무 오늘 뜨거웠었나 봐요. 잎이 색깔이 좀 변했네요. 여기는 카틀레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카틀레아가 있거든요. 요 새순에서도 아마 꽃봉오리가 나올 것 같고, 여기도 카틀레아 꽃봉오리 여기도 있고, 또 이 속에도 들어있고, 이쪽 뒤편에도 또 하나가 보입니다. 사랑초들이 이렇게 풀분에 심어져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명자가 아직 꽃봉오리 채로 있고, 치자나무, 클레마티스, 꽃부추, 여기는 붉은 바위치 꽃봉오리가 이렇게 형성이 돼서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곧 나오려고 하네요. 이쪽에도 있고 곳곳이 꽃봉오리가 나오고 있어요. 매발톱도 제가 분해에 옮겨 심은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는 철쭉 분재, 이 안에서 살았었습니다.
장미도 하우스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순이 빨리 나왔어요. 근데 꽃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순이 몇 가나 될지 모르겠어요. 작년 가을에 삽목한 장미 정말 상태 좋게 틈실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새 순마다 꽃봉오리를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상태네요. 저쪽에는 또 동백 작은 거 삽목한 것이 꽃봉오리를 물고 있고, 무늬 아마릴리스 수국들도 순을 올리고 있고요. 에키움 불가레 보라색의 예쁜 꽃이 피는 아이죠. 이 아이도 에키움 불가레인데 작년, 재작년에 씨앗 파종해서 올해는 꽃대에 올릴 거라고 제가 기대를 합니다. 여기 원종 튤립 꽃봉오리 물고 나왔고요. 아네모네 흰색과 보라색 두 가지 색깔을 올리는 아네모네가 크고 있습니다. 아직 꽃봉오리는 안 올리고 있어요. 이것도 무슨 나무 수국과인데 여기 꽃봉오리가 이렇게 맺혀져 있네요. 요 순마다, 끝순마다 꽃봉오리가 이렇게 맺혀져 있습니다. 아끼다 철쭉 제가 삽목해서 이렇게 삽목판에 키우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작아도 한 5cm 정도 될까요? 근데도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이 꽃 피고 지고 나면 이제 근상으로 제가 한번 해볼까 싶어서 생각 중입니다. 이 아이가 블루베리라고 합니다. 꽃은 더 있어야 필 거고 어마어마한 숫자죠. 여기는 삼각 아카시아, 키가 상당히 커요. 알리움, 이 아이도 지금 씨앗 파종해서 한 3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새순 다 잘라줬더니 보라색 꽃이 많이 맺어서 나오고 있죠. 이 꽃이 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새순 다 올라오는 이런 곳마다 다 꽃이 필 거라고 보고요. 야생앵초, 이거 우리 산에 나는 그 앵초예요.
이 아이는 일반 조팝인데 아직 이렇게 꽃이 아직 안 나오고 있고요. 제가 이게 한 6년 정도 키운 것 같은데 꽃이 한 번도 안 폈거든요. 올해는 좀 꽃 좀 피워줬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도 삽목한 아이들, 은행조팝 작년에 가지 하나 잘라서 이렇게 꽂아놨더니 얘가 뿌리를 박았네요. 또 이쪽으로 오면 종류가 많아요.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고, 여기서 민들레가 꽃이 폈네요. 민들레가 예쁘게 한 송이 피어 있고, 얘는 미니 붓꽃, 이 아이는 범부채, 프리지아. 작년에 꽃을 못 봤는데 올해 꽃대 실하게 이렇게 맺어 나오고 있습니다. 각 순마다 이렇게 봉우리 맺고 있고요. 이쪽 화분에도 상태가 틈실해서 꽃 물고 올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은행조팝. 제가 한 15년 키운 아이. 항아리에 분재식으로 이렇게 꽃 키우면서 꽃 보고 있습니다. 해마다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이 아이 알부카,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알부카라고 저는 지금 알고 있는데, 여기 찔레장미가 두 종류가 이렇게 사이좋게 크고 있죠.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순마다 정말 정상적으로 꽃을 물고 나올 수 있는 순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는 수국인데 꽃대를 잘 물고 나와줄지 의문을 갖게 하는 아이입니다. 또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철쭉 제가 분재로 앉혀도 될 정도로 이렇게 굵은 아이 가지고 있어요. 두 화분에 분재로 앉히면 멋있게 생겼는데 아직 제가 안 하고 있어요. 하얀 으아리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죠. 가지가 죽은 것 같지만 다 살아 있습니다. 마디마디 이렇게 순이 나와서 여기서 꽃봉오리가 나올 거예요. 제가 무스카리 여기도 심었고 여기도 무스카리 심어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청강초롱, 아주 청색 초롱꽃이 피는 그런 아이고, 이 아이는 모르겠어요. 아는 형님한테 얻은 지가 올해 3년째인데 꽃이 안 펴요, 화분에서. 그래서 땅에다 이렇게 묻었습니다. 올해는 어떠한 꽃이 좀 펴줄지. 여기도 우아리 제가 이렇게 키우고 올리고 있어요. 순이 나왔죠? 마디에서. 여기 많이 나왔네요. 꽃이 올해 많이 필 것 같아요. 얘는 황금측백이에요. 황금측백인데 이 아이가 몇 년 전에 한 8년 전, 9년 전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 되는 아이 삽목해서 이렇게 키웠습니다. 멋지죠? 단풍나무도 이렇게 제가 씨앗 떨어져서 나는 아이 화분에서 키우고 있고, 저희 꽃동산 진달래도 폈고요. 향기별꽃도 이렇게 만발입니다. 노랑 할미꽃도 허리 아프다고 저렇게 구부리고 피어 있고요. 보라색 겹 캄파놀라, 여기는 헛꽃 보라색, 짙은 보라색 캄파놀라. 무스카리가 여기 화분에서 이렇게 피어나고 있어요. 바깥의 것보다 더 색깔이 곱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천리향입니다. 천리향이 이렇게 주먹같이 세 송이가 피어 있고요. 콩꽃, 장미조팝, 장미조팝이 많이 크죠? 많이 큽니다. 이 아이 만병초입니다. 이렇게 피어나려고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풍성하게 내놨고, 월계수나무도 있고 호랑가시나무도 있고 제라늄도 있고, 꽃댕강에 올리브나무, 새우란이 이렇게 많습니다. 꽃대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화분은 더 크죠. 오늘 이렇게 날이 따뜻해서 다 내놨어요. 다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는데 무늬수국 너무 예쁘죠? 화분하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동백, 능수동백, 구불구불하게 큰다고 해서 제가 이름 붙여준 능수동백. 여기는 흰겹동백, 여기는 분홍겹동백, 여기는 후쿠시아들, 제가 언박싱 했던 후쿠시아들. 남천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희 겨우살이 하느라고 힘들었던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 힘들게 하고서 우유 한 잔 먹고 쉬다가 깜짝 놀란 듯이 튀어나와서 이 사진을 찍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에는 한 나무 한 나무 품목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